스토리는 볼 거 다 봤으니까.
뭐 그렇지. 뚱뚱뚱뚱뚱.
비켜.
음.
뭐 도중 저장은 안 되지만
어. 이블 마운틴. 동료 중에 아까 그레이트 드래곤이 보였던 것 같은데. 기간테스 있고, 그레이트 드래곤, 슬라임 베호마즌. 저렇게 셋이 최종 그건가 당신의 저 기간테스랑 베오마진이랑 그레이트 드래곤이. 살금걸음으로 걷기 시작했다.
레벨을 많이 올려놔서
음,
도망을 못 칠 염려는 없고요.
음. 함정 같아 보이는 딱 봐도 저.
함정 2조.
음.
러니아.
음.
사실 지금 애들 레벨을 보면은 밀드라스 같은 건 그냥 머리통을 <laughs> 단숨에 깰 수 있는데
아, 근데 에스타크는 이거를 확실히 요구하는 거겠지, 이 정도의 수준을.
정확히 말하면 클리어만 따지면 그렇진 않아.
아, 그래?
클리어만 따지면 그렇게까지 빡세진 않은데
뭔가 다른 빨리 잡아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건가?
저, 네.
아, 그렇군.
여기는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길을 잘못 들면은 다시 처음으로 갑니다.
음, 칼같이 가야 되는구만. 어디로 가야 하오?
그렇게 길진 않아.
음,
던전 길이 자체가.
아, 동늪.
그 골든 골렘 강화판.
쟤네도 아이템 괜찮은 거 주는데 어차피 이 게임에서 아이템의 드롭률이란 기본적으로 64분의 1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높아봤자
예라이. 헬베틀러.
16분의 1인가 그런데 헬베틀러는 이 게임 최강의 동료입니다. 동료들 확률이 256분의 1이라서 그렇지.
<clears throat> 너무 낮군.
물론 저거보다 더 빡센 놈이 있어. 떠돌이 메탈.
아, 그렇지.
도망까지 가잖아.
이제 멤버를.
하고
아, 아예 주인공을 빼고 저렇게 해버린구나.
주인공 필요가 솔직히 없어. 개똥별 팔찌를 일부러 뺍니다.
아, 일부러?
속도 조절을 위해서. 이러면은 민첩이 조정이
152.
이렇게 됩니다. 힐러랑 그 전투에 그거 거는 멤버가 맨 앞으로 가도록.
그럼, 저기 있군.
사실 이론상으로는 슬라임 베호마즌보다 호이미 슬라임이 더 좋거든? 만렙을 찍는다면? 못하겠어. <laughs> 그래서 그냥
힐 양이 더 많니? 말렙을 찍었을 때는? 나를 없앨 수도 없을 것이다.
뭐 생긴 건 그대로 유용을 했죠. 얘네가 하는 일 때립니다.
뭐 그렇지. 전투에 들어. 빡. 봉. 광역으로. 차격. 어우.
<laughs> 근데 그레이트 드래곤 브레스 내성이야. 완전 무효야.
아, 안 받는구나, 쟤는. 좋은 딜탱캐구만, 되게. 와.
얼어붙은 파동.
이회행동이네.
막 차별.
어차피 마오칸타는 의미가 없지만. 저놈 체력 얼만 줄 알아?
얼마냐?
9,000.
오우씨. 밀드라스가 얼마냐?
7,000이던가?
밀드라스가 2000이 많구나.
이번 턴은 딜을 할 수 있다는 거지. <laughs>
빠. 메라즈마. 또 얼어붙어 가동.
후바를 쓰지 않는 게 지금 내 플레이의 포인트죠.
안 써야 오히려 이득인 건가 이거는?
턴을 아끼기 위해.
그냥 딜로 밀어붙이겠다 이거는 아예 오히려. 요나진.
이오나즈는 버틸만 하지.
요나진.
솔직히 저쪽 입장에선 자키라도 갈기고 싶은 마음일걸?
아무리 그렇지, 아무리 때려도 계속 힐을 하니.
<laughs>
아, 잡았군.
Tactic을 완벽하게 짜오면은 이렇게 된다.
이럴 수.
와, 아슬아슬했다.
14턴.
15턴이 그거거든.
아, 내 힘을 칭송. 아, 이거 때문이구나. 이 트로피. 이거 때문에 15.
영원히 계속 싸울 수 있습니다만 별로 더 싸우고 싶지는 않고요.
굳이. <laughs>
이게 엔드 컨텐츠였습니다.
5편에. 어둠을. 저걸 그 박물관에 갖다 놓을 수 있는 건가?
솔직히 이 이상 할 의미는 없긴 해, 뭔가를.
그렇지. 그치.
이렇게 드래곤 퀘스트 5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laughs>
편은 이렇게.
밀드라스는 아마 진짜 순식간에 죽일 수 있을 거야, 이런 스펙이면. <laughs>
그렇지. 그냥 뚝배기를. <laughs>
짐덩이 들고 깼었는데 그때도. <laughs>
이렇게 뭐 풀스펙으로 해버리면은 뭐.
끝, 끝.
그렇게 주인공과 비앙카와 자식들은 메데타시, 메데타시.
진짜로.